I ain't got no crew. 쟤네는 신겨야지 지미추. 단체로 하, 단체로 하이힐 입혀야지 치마도. 피시 돈에 번창하렴 네 언론 플레이 yeah. 구린 속임수도 티가 나지 푸. 내 멱살 잡아당겼던 건 비밀 아니지. 시간이 없지 아깝거든 미움마저. 난 신경 안 써 그냥 시를 써. 종이고 뭐고 난 상관 안 해. Yeah, I'm at your beautiful, beautiful.
아, 아, 네.
콕스빌리는
목걸이 가져가세요. 목걸이 가져가세요. 목걸이 가져가세요. 아, 네.
Verse가 나와야 멋있는 건데.
도대체 이게 누구야 묻는 사람 꽤 적겠지. 명절 미운 친척처럼, 명절 미운 친척처럼, 친 명절 미운 친척처럼.
확실히 좀 긴장, 확실히 좀 긴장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정신 차려. 요 계속 하얘지고 있었어요. 애들 말 다 맞았어. 너 나오는 거 아니었어 이 생각 했어요. 그러다 약간 이렇게 내적 갈등이. 명절 미운 친척처럼 뭔 말이 넌 절대 뭐했니? 그럼 왜 나왔냐? 나보고 퇴물이란다. 난 동의하지 않아. 짜샤 누가 맞는지 보자. 모두가 보는 앞에서 해줘라 심사. 피디 작가 좋잖아. 시청률은 올라가. 나 목걸이 나눴었지. 이제 다시 차보자. 솔직히 한 번 더 해줘야 해. 마치 오바마. Singing rap 나도 좋아해. 꽤나 달콤해. 그래도 사탕 말고 든든한 식사도 해야 돼. 위기는 수표일 뿐 나는 금으로 다 환전. 너랑 싸울 시간 없어. 삼 대 올려야 해. 바빠. 내가 뭐래냐 따질 거면 차라리 말을 말어. 네가 제일 존경하는 래퍼에게 물어가서. 내가 태어난 이유는 도장 깨러 가기 위해. 아래는 신경 쓰지 않아. 항상 고개 위에. 인맥 힙합 퇴물 어쩌고 다 사기치네. 변명 필요 없어. 뒤에 내 답이 있네. 앞에서 엄지 올려 뒤에서 날 가리키네. 정신 연령 정신 연령 릴 타치 나인 아저씨네. 일단 질러 후에 반성. 내가 아직 이래. 퇴물론자들은 이제 평가 확실히 해. 나보다 래퍼 yo 나보다 나보다 랩 나보다 래퍼 yo 나보다 나보다 멘탈 좋은 연예인이 있을까? 여기 내 고문장. 여기 내 고문장. 오. 오. 근데 제 발로 돌아왔어. 난 멍청하지 않아. 십사 년째 버티고 있어. 보게 돼 시스티나처럼 내 big picture. 의심하지만 난 찐이 맞아. B형도 인정할 거 일 등 깡은 나야. 스윙스.
아, 아, 네.
목걸이 가져가세요.
I know you know I'm the king and no apologies and no college degree
잘한다. 잘하네.
아, 멋있는 것 같아.
you know follow me. 나 길이 터나줬지 또 길이 데려왔으니 양심이 있으시다면 no this me. 은퇴를 할 뻔 거의 봤어 내 한. 일 차는 이상하게 힘들어요. 무반주가 문제가 아니야. 그냥 뭔가 엄청난 heavy한 코끼리 여덟 마리가 내 어깨 위에 있는 것 같아. 너무 싫어요. 근데 넘어갔어.